휠체어를 타는 사람으로서 욕창 걱정도 당연히 되죠.
제가 책을 내려고 준비 중일 때 욕창이 생겼었거든요.
무섭죠. 한번 생기면 육 개월, 일 년을 누워서만 지낼 수 있으니까요. 그런데 네오에이블 욕창 예방 전동 방석은 공기방이 자동으로 움직여서 압력을 조절해주니까
집에서 일할 때 이 전동형 제로레스 체어가 좋은 게 이 쿠션 부위가 전동 방석이라 욕창 예방도 되면서 의자도 몸에 맞춰서 조정할 수 있고 휠체어보다 공간은 덜 차지하고
책상도 높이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좋아요. 휠체어 높이는 고정이니까 책상을 제 몸에 맞게 조절을 하는 거죠. 발 받침대도 양발 각도를 다르게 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게 일에 집중할 수 있어요.
이런 제품들은 저한테는 무기? 재택근무라는 전장에 필요한 무기 같은 거죠.
다 잘 될 겁니다. 장애를 가지게 됐을 때도 그랬고 항상 그래왔거든요.
그게 제가 멈추지 않는 이유입니다.
우리의 삶이 너무 무겁지 않게.
네오에이블은 지금도 움직이고 있습니다.
당신의 바퀴가 멈추지 않도록. 네오에이블.